네, 주문하시겠어요?
네네. 비폭력 카레 하나 주시고요. 토핑은 평화와 믿음과 사랑으로 주세요.
알겠습니다.
오빠 여기서 뭐해?
뭐가?
오빠가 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가 있어?
폭력 쓰지 마.
어떻게 오빠가 나한테 그럴 수가 있냐고!
폭력 쓰지 마. 나 비폭력주의자야.
오빠 집은 왜 나갔는데? 어머니가 찾으셔.
그거 아직도 몰라? 나 그깟 카레 공장 물려받기 싫다고.
아니 그래도
내 꿈은 카레이서야. 내가 어떻게 카레를 3분 안에 만들어? 어? 내가 엊그저께 만든 카레 한번 볼래? 아니 이걸 어떻게 내가 만들고 있냐고.
오빠 진짜 미쳤어.
야, 너 방금 한 말 그 언어 또한 폭력이야. 언어 폭력.
그래, 잘 먹고 잘 살아. 미친놈. 미친놈.
믿음, 소망, 그리고 사랑.
어서 오세요. 이쪽으로 앉으시면 돼요. 어서 오세요.
네.
사장님, 저 인도 카레 하나만 주세요.
인도 카레 하나 주세요.
인도 카레 두 개. 어떤 거 드시겠어요?
돈가스 카레.
근데 저희가 지금 시간은 인도 카레밖에 안 돼가지고.
그럼 그걸로 주세요.
아, 인도 카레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카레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카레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젓가락이랑 숟가락 좀 주세요.
이거 인도식이에요, 인도식. 손으로 먹어야 돼, 손으로. 이렇게. 아우.
아, 식사 맛있게 하세요.
아, 예, 사장님, 그거 하죠.
네, 해요. 5, 4, 3, 2, 1, 땡! 아, 성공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5, 4, 3, 2, 1, 땡! 아, 성공입니다. 안녕하세요. 뭐 하세요?
얼마예요?
8,000원인데. 감사합니다.
아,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가 유튜브 몰래카메라 이렇게 촬영하고 있었거든요.
아.
실례가 안 된다면 영상 사용해도 되는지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
아, 네네.
감사합니다. 저희가 유튜브 영상 촬영 중이었는데 촬영용으로 몰카를 찍고 있었거든요. 혹시 이거 영상에 써도 되는지.
아, 네.
아, 저희가 <laughs> 유튜브 촬영한 거거든요. 혹시 영상에 써도 돼요?
아, 진짜요? 아, 네, 써도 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